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주식 투자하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언제까지 보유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 저만의 투자 전략을 만들었는데요. 단타하지 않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시장 상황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 매도가 1,000억 미만으로 줄어들고, 그냥 이게 1,000억 미만 줄어들고 개인과 기관이 매수하면서 0.5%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외국인이 매도할 때 1,000억 미만으로 줄어들 때는 이때죠. 4월 22일 367억 매도했을 때, 그 이후에 지금 오늘 864억을 매도하면서 이게 그 1,000억 미만의 매도는 오늘이 그 이후로 처음인데요. 외국인의 매도가 줄어든 것은 좋은 현상이지만 지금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아직은 강한 상승 탄력이 나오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도가 나왔지만 조정을 크게 하지도 않고 0.16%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코로나19로 급락 이후에, 자, 이렇게 급락 이후에 강하게 반등하면서 여기를 지금 넘어섰죠. 지금 최근에 최고점 696.91%를 찍었으니까 찍고 그 지점에서 지금 쉬어가고 있습니다. 그 지점에서 여기에서 한 번에 치고 나갈지 아니면 좀 더 가격 및 기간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의 상승 각도를 보시면 지금 엄청 강하기 때문에 조정하더라도 크게 조정할 것 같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오늘 나온 뉴스를 한번 보시면요. 자, 갈 곳 못 찾은 돈 MMF가 150조를 돌파했다는 뉴스입니다. 지금 이 MMF는 머니마켓 펀드라고 해서 이게 단기간에 움직이는 자금들을 말하는 건데요. 현재 설정액이 무려 151조 6674억으로 지금 2006년 이후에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심해지면서 부동산 투자자들이 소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큰 이유 중에 하나 같은데요. 아직은 이 자금들이 어디로 움직일지 모르지만 만약 주식시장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주식시장은 유동성의 힘으로 엄청난 랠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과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의 차트를 보시면, 자, 2008년도 보면 2008년도 이때 리먼 브라더스 터지고 나서 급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보면 지금 2009년 3월 달부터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합니다. 그거 보시면 주가를 보세요. 코스피입니다. 코스피입니다. 지금 이때가 거의 1000포인트 정도 했으니까 1000포인트에서 2000포인트를 넘어섰죠. 2009년 3월부터 2011년 3월, 그러니까 거의 2년이 안 된 시점에 코스피가 2배가 올라와 버렸습니다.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그때 주도주였던 기아차를 보시면 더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네, 기아차. 자, 이거 보시고, 이때입니다. 기아차를 보시면 2009년 3월 이때부터 출발했습니다. 기아차도. 이때가 거의 뭐 6,000원이었죠. 6,000원. 6,000원에서 1년, 2년, 거의 2년 만에 84,000원을 찍었으니까 거의 14배 정도를 급등을 한 것입니다. 주도주 보세요. 주도주 이렇게 잡으시면 그냥 계속 홀딩 하시면 됩니다. 네. 보유하시면 알아서 주가가 계속 오릅니다. 중간에 단타할 필요도 없고요. 자, 이 기아차 오르는 거 보시면 유동성 장세가 오면 돈의 힘으로 시장을 끌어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주도주들은 엄청나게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뉴스입니다. 지금 미중 반도체 전쟁으로 인해서 국내 기업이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뉴스입니다. 그러면 미국의 화웨이 제재 강화로 인해 최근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도 그에 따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면에서는 화웨이의 매출이 떨어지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악재가 되는데요. 장기적인 면에서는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들을 항상 눈여겨보시고 매수해서 중장기로 길게 보유하는 전략을 취하기 바랍니다.
반도체 종목들의 차트를 보시면, 자, 이 삼성전자하고, 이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지금 못 가고 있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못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형주는 엄청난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대형주는 valuation 부담이 큰 반면에 중소형주는 valuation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돈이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인텍플러스, 이 반도체 종목인데 좀 보세요. 지금 거의 5,000원짜리가 지금 2배 이상 급등을 했죠. 지금 전고점, 코로나로 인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GST도 지금 저점 대비해서 무려 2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거의 뭐 전고점까지 갖다 놨죠. TSE는 뭐 이틀 연속 뭐 불을 뽑네요. 또 금요일날 20% 급등, 오늘 또 12% 급등. 지금 TSE도 보시면 거의 6,500원에서 18,000원 갔으니까 뭐 거의 3배 가까이가 급등을 해버린 겁니다. 3배 가까이 급등. 그리고 전고점, 코로나로 인한 전고점을 돌파를 했고요. 테크윙, 이 종목도 지금 저점 대비해서 2배 넘게 올랐고, PSK도 지금 저점 대비해서 2배 넘게 올랐고, SNS텍은 또 지금 저점 대비해서 2배 이상 급등을 했고, 이것도 지금 이 종목이 제일 먼저 뚫었죠. 이게 전고점. 이게 코로나로 급락 이전의 시점이고, 이 시점을 제일 먼저 뚫은 게 이 SNS텍입니다. 그리고 테스나도 지금 강하게 상승하고 있고, SFA 반도체도 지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하고는 좀 다른 모습이죠. 네. 자, 보시면 이 반도체 중소형주들은 강하게 랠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눌림목 줄 때, 그때 강하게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에코프로비엠 종목 분석 영상을 5월 10일 찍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동영상에서 에코프로비엠, 자, 이때가 5월 10일입니다. 5월 10일. 5월 10일이죠. 자, 이때 영상을 찍으면서 자, 지금 구간이 매수하기 좋은 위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비엠이 제가 이때입니다. 이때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이 급등 전에. 이때가 한 7만원 전후였으니까 오늘 8.4%, 64%까지 급등한 걸 포함하면 벌써 이 지점 대비해서 30% 이상이 급등해 버렸습니다.
추천 이후 급등해서 저도 기분이 좋은데요. 이 종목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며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요. 중장기로 보유하셔서 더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전기차 배터리 협력, 그리고 테슬라의 공장 재가동 가능성으로 인해 2차전지 관련주들이 최근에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상승 모멘텀이 강하기 때문에 단타하지 마시고 중장기로 보유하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삼성 SDI 오늘도 3.64% 강하게 상승했죠. SKC 오늘 4.31% 강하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 포스코 케미칼도 오늘 3.9%, 그 다음에 일진머티리얼즈도 3.85%. 자, 2차전지 관련주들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 눌림목 줄 때 반도체 종목하고 같이 적극적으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긍정의 힘을 믿고 실적과 추세의 힘을 믿고 IT, BT, 2차전지, 뉴딜 관련주 등의 주도주를 매수해서 중장기로 보유하시면 앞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